이거 먼저 체크 안 하시면 나중에 세탁기 건조기 못 넣습니다. 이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오렌지블럭이 만드는 새로운 변화 오비엠 이코치입니다.
오비엠 이부장입니다.
이곳은 강남 중심지에 있는 서초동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삼십구 평형인데 대표적인 쓰리베이 구조이죠. 준공한 지 이제 이십 년 됐고, 클라이언트의 부모님께서 이 집에 기존에 거주를 하고 계셨는데 어, 오랫동안 좀 비어 있었다고 해요.
처음 저희가 실측을 하기 위해서 방문을 했을 때 거실과 안방의 천정이 거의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그래서 기둥을 뭐 여러 개를 사용해서 현재 상태를 그나마 유지를 하고 있었던 어, 그런 상황이었었습니다.
음. 어, 확실히 집을 오래 좀 비워두게 되면 집의 노후화가 좀 빨리 좀 가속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어쨌든 우리 오비엠 이부장과 함께 이 현장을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여기 주방이 뭐 예전의 모습은 이제 뭐 전혀 상상이 안 됩니다. 기존에 어떤 모습이었죠, 주방은? 음,
예전에는 이제 전형적인 기역자 구조 형태의 그런 주방이었고요.
음,
끝부분에 이제 냉장고 자리가 위치해 있으면서 조적벽이 엄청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어, 아, 확실히 주방이 이 벽과 냉장고를 뒤쪽으로 바꾸면서 이게 확실히 더 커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처음 이제 저랑 미팅했을 때부터 대면형 아일랜드를 사용해보고 싶다 말씀하셨고, 저도 현장에 실측을 와서 이렇게 이 집에 대한 여건을 보니까 이렇게 앞에서는 큰 대형 티비를 보면서 맛있는 식사를 만들 수가 있고, 네.
음, 음. 아, 저, 좋아요. <laughs> 정말 좋아요. 티비 보면서 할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저 앞에는 작은 숲세권으로 단풍도 이렇게 보면서 이런 요리를 할 수 있고 가족들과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어, 여기는 정말 대면형 아일랜드를 구성하기에 딱 맞춤 집이다.
네. 음, 음, 음. 원래 이쪽 뒤쪽에 작은 이렇게 창문이 하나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냉장고를 이동하면서 이렇게 지금 창문을 막았어요.
네. 기존에 있는 창문이 되게 작은 창문이었어요.
음, 음,
거기를 통해서 뭐 밖을 본다든지 뭐 이런 용도가 아니었기에 저희가 과감히 이렇게 구조 변경을 하면서 창문을 막는 거를 제안을 드렸고, 어, 지금처럼 이렇게 대면형 구성의 아일랜드를 어, 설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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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실히 이렇게 볼륨감이 큰 것들은 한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게 훨씬 더 이 안정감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여기는 이렇게 가운데다가 인덕션을 뒀어요.
처음 저희가 이제 디자인 시안을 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이 시야를 가리는 이 후드 때문에 한쪽으로 이제 배치를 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렸는데, 고객님은 이렇게 뭐 설거지를 하면서 물이 튈 수도 있고 지저분한 것이 가운데 있는 것보다는 좀 한쪽으로 이제 벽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하셔서 저희도 생각해 보니까 아, 충분히 그럴 수 있겠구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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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어, 설치를 했습니다.
음. 사용자 입장에서 본다면 싱크볼이 벽 쪽에 있는 것을 대체적으로 좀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디자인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후드가 가운데 내려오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사용자의 입장과 설계를 하는 사람들의 입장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런 설계를 할 때 사용자의 입장에서 한 번 더 고민을 해 봐야 된다는 거, 요거 한번 어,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네.
그럼 요리하다가 환기하고 싶을 때 창문을 막으면 환기를 어떻게 해요?
네. 음.
기본적으로 이제 후드로서 환기에 이제 부족함을 느낀다 그러면은 뭐 뒤에 있는 창문을 막았으니까 여기 지금 이렇게 발코니로 나가면은 페이크 도어로 또 이렇게 가려놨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터닝 도어를 열고 뭐 이렇게 환기를 추가적으로도 이제 할 수 있는 요런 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어. 음. 그렇죠. 음. 어, 발코니 외창을 열고 그 다음에 발코니 터닝 도어를 열어놓으면 이 창문, 기존에 있던 작은 창문보다 훨씬 더 환기를 더 잘 시킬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발코니 나가면은 뭐 보조 주방이 있어서 가스라든지 또 작은 뭐 이 구 정도에 되는 전기 시설로 해가지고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또 하신다고 해요.
음. 여기 같이 이렇게 터닝 도어로 돼 있거나 들어가는 세탁실로 들어가는 입구가 좁은 경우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있죠.
네네. 요즘 이제 또 이 세탁실에 들어가는 워시타워의 사이즈가 있다 보니 워시타워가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의 사이즈를 꼭 확인해 가지고 꼭 주의해서 시공을 이제 해야 되는.
이거 먼저 체크 안 하시면 나중에 세탁기 건조기 못 넣습니다. 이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가전기기 확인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입니다. 여기가 그 문제의 거실 천정이네요.
기존에 여기 거실 쪽이 많이 좀 심하게 좀 거의 주저앉기 직전의 상황이었고요.
음. 그렇죠. 네. 아마 천정의 구조 틀이 아마 좀 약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
또 게다가 이렇게 돌출된 등박스 이렇게 장식물들이 좀 붙어 있었는데 천정 틀이 약하니까 이런 무게들을 이제 못 이기고 이렇게 아마 처지지 않았나 싶고요. 보통 요즘은 우리가 이제 천정 틀을 잡을 삼백상으로 우리가 각재 틀을 잡습니다.
네.
예전에 이제 일부 이제 업체들이 시공을 할 때 사백오십 상으로 각재틀을 이렇게 잡다 보면 아무래도 천정의 무게를 조금 더 못 받쳐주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었는데, 이게 촘촘하게 어, 천정 틀을 좀 잡는다면 처짐 문제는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벽지 마감도 있고 또 여기 같은 경우는 필름 마감도 있어요.
네.
네, 여기 특별히 저기 필름 마감 안 하고 벽지 마감한 이유가 있어요?
어, 여기는 처음 컨셉 자체가 과하지 않은 군더더기 없는 이제 이런 가성비 인테리어가 네, 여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어차피 우리가 이제 소파를 놓을 자리라서 굳이 소파 놓을 자리까지 목공으로 벽을 잡고 필름을 하면서까지 뭐 비용을 낭비할 필요는 없겠다 싶어서, 대신 저희가 일반 실크 벽지보다는 더 두껍고 좀 더 고급스러운 디아망 벽지로 벽면 마감을 하고 걸레받이라든지 몰딩까지도 제어를 한.
어. 아, 가성비 인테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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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디자인적으로 확실히 더 완결성은 뛰어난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지금 조명이 다른 곳은 전부 이렇게 확산형 조명으로 지금 이렇게 매입 조명이 되어 있는데 여기만 이렇게 씨오비로 되어 있네요.
네.
어, 분위기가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씨오비, 씨오비 하는데 씨오비 조명이 대체 뭐예요?
네. 매입 조명의 종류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확산형 조명이 있고요, 집중형 조명이 있고 이렇게 씨오비 조명이 있는데, 씨오비 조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명의 모양이 생깁니다. 산처럼. 엘이디의 이 위치가 확산형 조명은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반면에 씨오비 같은 경우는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예쁜 조명을 만들고 싶을 때는 이렇게 씨오비 조명을 쓰시면 훨씬 더 효과적일 겁니다. 어, 여기가 이제 이중창을 썼잖아요.
네.
발코니가 있는 이런 안방 같은 경우는 창문의 개구부가 다른 방에 비해서 조금 더 큽니다. 그렇다 보면 이 단창으로 이걸 시공을 했을 때 아무래도 좀 추위를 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발코니가 있는 안방의 내창 창문은 단창보다는 이중창을 시공하십시오. 여기는 이제 욕실이죠. 안방 욕실은 육백에 육백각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이제는 뭐 육백각 타일이 대세죠. 이렇게 지금 타일 파티션을 유리 파티션 대신 만들었는데 여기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죠. 우리가 휴먼 스케일을 한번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이 샤워부스 내경은 얼마로 해야 되는 것이냐라는 부분인데 지금 여기는 팔백으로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팔백에서 팔백오십 정도면 상당히 안정적인 치수입니다. 저같이 이렇게 크고 이렇게 좀 몸집이 있는 사람도 팔백에서 팔백오십 정도면 샤워를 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칠백이 안 되는 그런 이 샤워부스 공간이 나오면 누구라도 대부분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주의해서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공용 욕실에서 봤던 우리 조적 파티션하고 다른 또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죠. 하부 쪽은 조적 파티션인데 상부는 이렇게 유리 파티션을 시공했습니다. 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에 욕조가 있었던 이런 욕실들은 대부분 요 샤워 공간이 조금 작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리를 설치를 하면 아무래도 이 공간을 조금 더 넓힐 수 있죠. 다만 선택과 집중은 조금 필요합니다. 여기를 좀 넓히기 위해서 이 유리를 세면기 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다 보면은 세면을 하고 뭘 할 때 이 오른팔이 이 벽에 또 걸리는 거죠. 그래서 얘를 불편하게 하지 않을 것이냐, 얘를 불편하게 하지 않을 것이냐에 대한 선택과 집중입니다. 저는 이렇게 샤워기 쪽을 내경을 넓히기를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현관은 여기 중문이 없네요. 기존에도 중문이 없었나요?
아, 기존에, 기존에는 여기 이렇게 가벽 조적벽이 있었고, 조적벽 옆으로 해서 중문이 있었습니다.
스위치도 원래 이쪽에 있었잖아요.
네네.
신발장을 충분히 지금 유리 있는 이 끝선까지 늘려가지고 이 수납을 더 늘릴 수 있었는데 굳이 지금은 그런 정도의 수납이 필요 없었기 때문에 이 공간을 비운 거죠. 다만 언제든지 이 비어있는 이 공간에다가 추가적인 수납을 더 넣을 수 있게끔 공간의 확정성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날개벽도 철거하고 기존의 스위치도 옮기고 해서 이 공간을 비움으로써 이 활용도를 더 높인 그런 사례입니다.
네네. 네.
지금까지 강남 서초 중심에 있는 서초 래미안 아파트 이십 년 된 아파트를 우리 이 부장과 함께 리뷰를 해봤는데요. 가장 가성비 있게 최신 트렌드를 반영을 해보았고요. 군더더기 없는 그런 인테리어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오비엔 이코치였습니다.
오비엠 이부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댓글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시청자들 중에서는 인테리어 한 집을 구매하는 걸 꺼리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근데 이게, 야, 이건 뭐 하나죠. 너무 싸게 나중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해놨으니까 이게 다시 써먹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내 취향에 맞지 않는 디자인?
아,
네. <laughs>
맞아.
다시 누군가에게 판매할 때도 좀 가격이 높아지는 내 집의 가치를 올리는 인테리어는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제일 중요한 건 일단 기초공사. 기초공사가 진짜 중요하고요. 이렇게 군더더기 없고 이렇게 미니멀한 이런 디자인 가성비 있게만 해놔도 나중에 아마 다시 공사할 일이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